시드프리덤 제로의 개봉은 이천이십오 년 섬광의 하사회에는 개봉하지 않을까 예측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아입니다. 최근 건담 시드 프리덤 제로 제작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근 정보를 모집해보고 시드 프리덤 제로가 어떻게 제작될지 예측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시드 프리덤 제로 발표된 내용처럼 시드 데스티니 이후의 시간과 시드 프리덤 이전의 시간, 그 중간의 내용이 될 것이라 했는데요. 시드 프리덤 제로의 사건의 흐름에 대한 힌트는 역시나 시드 프리덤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겠는데요. 먼저는 컴퍼스가 만들어지게 된 배경과 과정, 라이징 프리덤, 임모탈 저스티스, 갱, 겔구그, 무라사메, 제우스 실루엣 등의 개발 과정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 기존 계획이었다면 라이징 프리덤에 장착되어야 할 프라우디 디펜더를 개발하게 된 배경, 마지막으로 프리덤 강탈 사건과 갑자기 나타나 도움을 준 블랙나이트, 이 정도의 내용이 자연스럽게 담겨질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이번에 공개한 영상을 보면 시드의 주연 인물들이 모두 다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죠. 두 번째 이유로는 시드 프리덤의 타이틀을 가지고 나오기 때문입니다. 결국 데스티니와 프리덤 사이의 시간대의 사건을 다루면서 외전격의 주인공 인물과는 상관없는 내용을 생각하기보다는 역시나 연관된 사건을 가지고 오는 것을 쉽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예고편을 보고 이야기해볼까요? 시작은 오브 제복을 입고 있는 키라와 오브의 수장 카가리가 오브로 보이는 장소에서 담소를 나누는 장면입니다. 이때는 이미 컴퍼스가 창설이 된 이후의 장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컴퍼스의 창설은 그냥 썰로 풀고 넘어가는 것이죠. 다음 장면에는 자프트 군복을 입고 있는 두 남녀, 행복해 보이는 키라와 라크스. 그런데 입술은 그대로입니다. 제작자가 저게 좋은가 봐요. 아마 키라가 요리를 하고 그걸 라크스가 한번 보자 라고 하는 것 같군요. 흑백 요리사? 두둥. 이어서 디아카와 이자크, 무, 마르라미아스, 신과 루나마리아, 이때 컴퍼스 쪽으로 합류하는 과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왜 그렇다면 이들이 한 장면에 나왔을까요? 이건 시드의 소설 월광의 발키리를 보면 이자크가 새로운 기체를 전달하기 위해 아크엔젤로 가게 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장면을 애니화하는 것 같습니다. 그때 넘겨오는 기체가 바로 라이징과 임모탈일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이후 컴퍼스가 창설되고 둘 역시 함께 파견으로 넘어와 시드 프리덤의 그 팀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트레일러의 첫 전투씬입니다.
무라사메와 무라사메의 전투 장면. 자세히 보면 한 대는 회색의 배색을 채택하였고 한 대는 우리가 아는 무라사메의 컬러링인데요. 그렇다면 회색은 테스트 타입으로 보이고 한 대는 일반 양상형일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예측해 볼 수 있는 것은 회색의 무라사메는 카이로 무우 전용기일 가능성이 있는데요. 시드 프리덤의 무우가 타는 무라사메는 일반 무라사메가 아닌 무라사메 카이로 개량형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지금의 전투 장면은 무우 전용기의 테스트 장면이 아닐까 합니다. 다음은 갱과 스푸덤의 전투씬. 이 전투씬 역시 갱을 캐스트하기 위한 장면으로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스푸덤은 키라, 갱은 이자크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갱은 원래 공개된 것처럼 이자크의 기체였죠. 루나마리아와 씨는 아크엔젤을 닦고 있습니다. 깨끗이 닦아라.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루나의 수영복 이 아닌 아크엔젤로 영입된 두 사람의 일상을 보여주는 그런 장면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이 악무냐? 키라가 건담 안 좋냐? 조금 더 몇 가지를 이야기해보자면 스트라이크 프리덤 강탈 사건인데요. 스푸덤이 강탈되고 결국 이건 블랙나이트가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 이때부터 파운데이션의 간섭이 이루어졌고 결국 도움을 주는 척 해결을 한 것이 아닐까 추측해봅니다. 정신공격이라는 스킬을 가진 어코드라는 점, 너무 정확한 타이밍에 갑자기 출연해서 문제를 해결했다는 건 반대로 문제의 출제자였기에 그렇게 쉽게 해결할 수 있었던 게 아닐까 합니다. 아무튼 건담시드 프리덤 개봉 이후 오십억 엔 정도의 수익을 벌어들였다는데요. 그 성공 탓에 잠자고 있던 이십 년 전의 시나리오를 다시 깨워 또 하나의 성공을 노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아마 이것도 극장판으로 개봉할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던 프리덤 강탈 사건이라는 스토리를 넣어 또 오십억 엔을 뽑을 가능성이 높으니깐요. 마지막으로 개봉 시기는 내년도 중순 이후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다리고 아 기다리는 섬강의 하사웨이는 이천이십육 년에 개봉하지 않을까 추측해봅니다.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되었잖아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아랑 비슷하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상 지아였습니다. 여러분 안녕!